선교사들이 왜 행복합니까? 여러분은 세상의 많은 이들이 진 짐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에 근심에 가장 좋은 해독제는 일입니다. 절망에 가장 좋은 약은 봉사입니다. 권태로움에 가장 좋은 치료제는 더 피곤한 누군가를 돕기 위해 도전하는 것입니다. 선교사들이 왜 행복합니까? 그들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 봉사하는 가운데 자기 자신을 잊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왜 행복합니까? 그들의 사랑의 수고는 행위 자체가 인류의 구주의 위대한 대리 사업과 일치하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감사를 요구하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그들은 자신이 대리 사업을 해주는 그 사람의 이름 이외에는 그 사람에 대하여 아무것도 모릅니다. 손을 뻗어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지지하고 세워주겠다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담긴 고귀한 소망에 대해 표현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이기심이라는 폐악이 여러분에게서 떠나갈 것이며 다른 방법으로는 얻을 수 없다고 생각되는 달콤하고도 놀라운 감정이 그 자리를 대신할 것입니다. 고든 B. 힌클리.